여러분 안녕하세요. 세프진입니다. 자, 축구 승무패 13회차 한번 결과값에 대한 분석을 말씀을 드리고자 다시 방송을 켰습니다. 자, 브라이튼 대 리버풀 경기는 지금 배당값에 대한 해외와 국내 그리고 팀 전력치에 대한 결과값이 리버풀이 더 2배 정도 앞서기 때문에 이 경기는 리버풀 승으로 보고요. 그 다음에 레반테 대 에스파뇰 경기는 레반테가 47% 나오고 에스파뇰이 41% 조금 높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경기 저는 무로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이 가운데 동그라미 친 거는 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브렌트퍼드 대 번리 경기는 495 대 38이 나왔습니다. 최근 득점력이나 부상자 결장자를 통틀어 봤을 때도 브렌트포드가 조금 더 나은 편이라 브렌트포드 승으로 볼게요. 자, 그라나다 대 엘체 경기입니다. 그라나다가 488, 엘체가 388 받았습니다. 이게 무가 보면은 무가 더 낫다는 게 나오죠, 결과가. 그럼 이 팀이 이기는데 핸디무 승리가 되는데 여기는 핸디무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라나다 승으로 보겠습니다. 자, 맨유 대 토트넘 경기입니다. 495, 379, 402를 받았는데요. 맨유가 지금 근래에 경기를 그렇게 잘하는 편도 아닌데 왜 이렇게 이길 거라고 밀리는지 보고 있는 조금 의심이 되는데, 이 결과치를 예상을 해보면 상대전적으로 맨유가 조금 낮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요. 저는 이 경기 무로 봅니다. 무. 근데 토트넘 플랜승으로 생각하고 승무패는 그냥 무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토트넘 승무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비야레알 대 셀타비고 경기입니다. 584, 331을 받았는데요. 비야레알이 이기거나 무 가능성이 있다는 통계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비야레알 승으로 보고요. 안전하게는 승무로 가십시오. 자, 헤타페 대 발렌시아 464 대 407.
이 경기는 헤타페가 발렌시아한테 1대 1점 차로 이기지 않을까 하는 결과값이 나왔는데요. 무도 가능해 보입니다, 솔직히. 근데 이제 헤타페가 조금 더 유리하게 나왔기 때문에 헤타페 승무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라요 대 세비야 경기입니다. 379, 396, 502. 세비야가 유파 경기에서 1대0으로 이겼죠. 근데 리그전에서도 그대로 이어갈지는 조금 의심, 체력적으로 될까 걱정도 되는데요. 세비야 승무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에버튼 대 울버햄튼 407 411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좀 무로 한번 생각해 보고요. 그 다음에 리즈 대 노리치 경기입니다. 599 354 324. 이 경기는 앞전에는 리즈가 역패를 할 거라고 한번 경기를 예상했었는데 발렸죠, 그냥 아스톤 빌라한테. 이번에 좀 정신 차려서 하지 않을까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즈 승. 사우스햄프턴 대 왓포드 경기입니다. 603 354 318. 사우스햄프턴이 홈에서 잘하는 팀들 만났을 때도 비비기를 잘해가지고 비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왓포드가 그렇게 잘하는 팀은 아니니까 사우스햄프턴이 이길 거란 결과치가 나왔는데 이거는 사우스햄프턴 승으로 한번 볼게요. 자, 웨스트햄 대 애스턴빌라. 애스턴빌라 앞전 경기에 3대 0으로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웨스트햄은 앞 경기에 졌잖아요. 그런데도 웨스트햄이 이번에도 이길 거라는 결과치가 나와버렸습니다. 조금 걱정은 되는데요. 그래서 안전하게 웨스트햄 승무로 한번 가보십시오. 골 감각이 올라온 팀이냐 아니면은 팀 value냐 이 싸움인데요. 웨스트햄 승 생각해볼게요. 베티스 대 빌바오 경기입니다. 481 396. 이 경기 보면은 이제 무랑 패가 같은 결과치가 나와버렸어요. 조금 아이러니한 결과인데요. 이런 경우에 보통 무가 뜨기도 하는데 베티스 승무로 한번 생각해보거나 승도 가능, 승도 왜 이래, 승도 가능할 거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소시에다드 대 엘라베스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627, 296 압도적으로 소시에다드가 이길 거라는 결과치가 나와버렸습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는 결과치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베로나가, 알라베스가 그렇게 안 되는 팀인지 이렇게 나온 건 좀 의아하지만, 그래도 지금 득점력이나 이런 게 살아있네. 소시에다드가 이길 거라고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지금까지 해드린 거는 승무패 13회차입니다. 앞전에는 이제 초안을 해가지고 초안을 나중에 배당이 바뀌고 하는 것을 참고를 했다가 결과가 굉장히 안 좋았는데요. 이번에는 초안 그대로 한번 저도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참고하셔가지고요. 저는 1등이 되기 싫습니다. 1등은 항상 쫓기기 때문에 저는 1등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2등을 좋아합니다. 왜? 1등 따라잡으려고 계속 내가 뛰고 있으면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1등 되십시오. 여러분들 1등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웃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오셨으면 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고생하신 분들 많을 수도 있을 텐데, 여러분들 고생하신 거에 나중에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저는 항상 좋은 긍정적인 마인드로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항상 좋은 일이 생기도록 항상 제가 으쌰으쌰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승무패 13회차였습니다. 참고하실 분 참고하시고요. 이제 오늘 있을 축구 경기 한번 분석을 하고 다시 한번 찾아뵙고 오늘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